안녕하세요. 영상공부방의 김성래입니다. 앞으로 영상에 관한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들을 해볼까 하는데요. 이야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복받으실 겁니다. 유명한 미셸 공드리 감독 작품인 무드 인디고입니다. 이 영화는 프랑스 영화고요. 고르게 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있습니다. 그동안 뭐 헐리우드 영화 위주로 주로 얘기를 했었는데 어, 유럽 쪽 영화도 하나 정도는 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던 와중에 이제 그쪽 유럽 영화, 유럽 영화라고 해봤자 우리가 뭐 아는 게 그렇게 많지 않았죠. 상대적으로. 그래도 이제 유럽에 있는 감독들 중에 많이 알려진 미셸 공드리 감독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 그리고 저희가 이미지 텔링이란 이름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영화에 어떻게 보면 미장센, 미장센에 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미셸 공드리 감독 같은 경우는 미장센으로는 아주 유명한 감독이죠. 이분의 영화를 한번 해보면서 미장센 이야기도 해보고 뭐 영화에 대한 스토리에 대한 이야기도 조금 해보려고 해요. 무드 인디고는 무드 인디고라고 검색을 하면 무드 인디고라고 뜨지 않습니다. 이 영화는 이제 프랑스 보리스 비앙이라고 하는 작가, 초, 초현실주의 소설인데요. 이 보리스 비앙 작가의 세월의 거품이라는 걸 영화화한 영화입니다. 그래서 제목이 요게 아마 그 세월의 거품의 불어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소설 자체가 굉장히 독특하다고 합니다. 소설 자체도 초현실주의 작품이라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그냥 쭉 읽어봤을 때 이해가 쏙쏙 잘 되는 내용은 아닐 수 있어요. 그런 내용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 소설은 어떤 자본주의나 종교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비판을 되게 많이 하고 있는 영화라고 합니다. 그런 비판들을 너무 많이 걷어내고 우리나라의 구십 분짜리 영화로 나오다 보니까 좀 아쉬운 감이 있죠. 어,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이 영화 무드 인디고의 감독은 미셸 공드리입니다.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많이 좋아하시죠. 아주 독특한 영상미를 자랑하는 감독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 감독 같은 경우는 이터널 선샤인이나 그 다음에 뭐 비카인드 리와인드 이런 영화들로도 우리한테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서사를 잘 만드는 감독보다는 이미지를 잘 만드는 감독이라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미셸 공드리는. 어, 미셸 공드리가 만든 뮤직비디오나 광고나 그 다음에 뭐 단편 요런 것들 보시면 이 감독은 되게 이미지를 독특하게 구성한다, 요런 생각들을 좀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치즈라는 가수가 무드 인디고라는 음악을 만들고 그 음악에 뮤직비디오로 이제 무드 인디고 영화 장면들을 썼어요. 여기 보시면 오피셜 뮤직비디오라고 이렇게 써있는 거 봐서는 이런 무드 인디고를 만든 뭐 미셸 공드리가 됐건 아니면은 이 영화사가 됐건 어느 정도 컨택을 해서 허락을 받았으니까 이런 오피셜 뮤직비디오라는 표현을 쓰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제 아주 뭐라 그럴까요? 이 영화의 달달한 부분들만 모아놨습니다. 노래도 들어보시면 되게 노래도 달달한 편이에요. 그래서 치즈라는 가수가 이렇게 무드 인디고라는 영화의 장면들을 이용해가지고 뮤직비디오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 영화 분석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먼저 잠깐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부분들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요 뮤직비디오 잠깐 소리 끄고 이렇게 대충 이렇게 이미지 긁어보면요, 굉장히 좀 샤랄라한 느낌이 잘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이제 워낙 미장센 같은 거를 독특하게 구성을 하셔서 그림들이 보면 전체적으로 되게 예뻐요. 요런 것들을 또 보실 수 있고, 영화 포스터, 영화 포스터만 봐도 굉장히 뭐 여기 보시면 뭐 당신의 사랑은 어떤 색인가요? 그리고 밑에 사랑에 관한 아름다운 환상이 펼쳐진다, 이런 멘트를 써서 이 영화가 되게 달달한 영화, 뭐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사랑 영화, 요런 것들을 떠올려 보실 수 있는데요. 이 영화 엄청나게 배드엔딩입니다. 주인공들이 거의 다 죽어요. 그리고 죽는 것도 그냥 뭐 아름답게 죽는 게 아니라 되게 비참하게 죽습니다. 이런 뮤직비디오나 혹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포스터를 보시고 뭐 혹은 예고편을 보시고 달달한 멜로물을 기대하고 보셨다가 엄청 당황하실 수도 있어요. 어, 사실 이 영화는 음, 저희가 색보정에 관해서 이야기할 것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건 미셸 공드리 영화의 특징이기도 한데, 이 양반이 정말 미술 같은 거에 엄청나게 신경을 쓰고 되게 독특한 세계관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 영화는 어떻게 보면은 촬영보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미장센, 뭐 미술 이런 것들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영화 당신의 사랑은 어떤 색인가요? 라는 요 멘트가 이제 영화 속에서, 영화 소개해 보시면 꽤 재밌게 표현이 됩니다. 무드 인디고를 찾아보시면 당신의 사랑은 어떤 색인가요? 요런 표현들을 쓰면서요, vivid, pastel, mono, colorless 요런 식으로 점점 채도가 빠지는 듯한 네 가지의 어떤 챕터를 이야기해 줍니다. 여기 보시면 비비드 같은 경우는 이제 콜랭 주인공, 남자 주인공 콜랭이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시크가 이 콜랭의 남자, 남자 주인공의 친한 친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콜랭과 연인이 되는 클로에, 그 다음에 시크와 연인이 된 이 되는 알리즈, 이렇게 네 사람이 나오게 되는데, 요 네 사람들이 이제 사랑을 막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이 영화의 이미지들이 굉장히 화사하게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파스텔 구간이 있어요. 파스텔 구간 같은 경우는 짧습니다. 생각보다 짧아요. 결혼에 성공해서 살짝 행복한 모습들 이런 것들 보여주고요. 그 뒤로 여기까지 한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 행복하다가 모노톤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채도가 쭉 빠지고 마지막엔 거의 흑백으로 가거든요. 완전히 이제 색을 잃고, 색만 잃는 게 아니라 정말 생명까지 다 잃는 그런 영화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화 소개에서 나오는 이 줄거리의 내용들을 가지고 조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 영화에서 표현한 것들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비비드입니다. 근데 비비드라고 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뮤직비디오 중에 채도 높은 뮤직비디오 그런 것들이랑 비교하긴 조금 힘들어요. 그래도 한 시간 반이 넘게, 최대 길게는 두 시간이 넘는 영화라 여러분들이 진짜 우리가 뮤직비디오 보는 것처럼 강한 채도를 보여준다면 영화를 끝까지 보기 힘들 겁니다. 눈이 아파서. 그래서 비비드하다곤 하지만 전체적으로 막 어마어마하게 채도가 막 폭풍처럼 몰아치는 그런 비비드함은 아니라는 것들 보실 수 있어요. 지금 보시는 장면 같은 경우는 타자기들이 계속 줄을 지어 있고요. 이렇게 조금 지나가면 지금 요 타자기 움직이는 거 보이시나요? 거의 오프닝 시퀀스인데 이런 식으로 타자기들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사람들이 계속 타자를 쳐요. 이게 어떻게 보면 한 개인의 일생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이 표현이 되고요. 이 비비드 단계에서는 이 미셸 공드리 감독이 굉장히 잘 쓰는 여러 가지 요소들, 뭐 스톱모션 같은 것들도 많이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런 부분에 관해서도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근데 먼저 비비드 이런 쪽에 챕터 시작 부분, 뭐 사랑에 빠지기 전 시작 부분에 관해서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이 감독이 어떻게 보면은 방향이 조금 독특하긴 하지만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과 비슷하게 씨지 사용을 조금 많이 안 하는 감독으로 볼 수 있습니다. 놀란 감독은 어떻게 보면 씨지 사용들을 별로 안 하고 판타지보다는 에스에프에 가까운 느낌들을 만들어내잖아요. 그리고 에스에프 같은 경우는 사이언스 픽션이니까 어떻게 과학적으로 뭔가가 될 것 같은 세트 이런 것들을 많이 만든다면 음, 미셸 공드리 감독은 똑같이 씨지를 조금 사용하는 것들을 좀 많이 안 하려고 하는 편이지만 느낌은 에스에프보다 판타지에 가까워요. 그래서 굉장히 동화 속에 있는 것 같은 표현, 이런 것들을 많이 해줍니다. 지금 보신 것도 여기 실들이 있어요. 이렇게 실들이 있는데 이 실들 갖고 이렇게 뜯으면서 주인공이 무슨 신난 것처럼 음악 연주하듯이 뜯고 뭐 그 아래서 생쥐라고 표현되는데, 생쥐도 사실 어떻게 씨지 같은 경우로 진짜 리얼하게 생쥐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지금 보시면 웬 아저씨가 생쥐 옷 입고 있는 거죠. 그냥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게 되는데 여기서 같이 이렇게 춤을 춰요. 이런 것들을 보면서. 근데 지금 보이시는 요 선이 뭐냐면 햇살입니다. 햇살을 이런 식으로 그냥 선으로, 그러니까 판타지인데 되게 아날로그틱한 판타지라고 해야 되나? 요런 그림들을 되게 많이 보여줘요. 요런 식으로 이제 밝고 쾌활한 느낌, 비비드라는 게 높은 채도만을 의미한 건 아니고 되게 밝은 이미지, 요런 것들도 같이 보여주는 거라 생각하는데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요 앞서서 보신 거에서 잠깐 waveform 잠깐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요. 지금 보시면 저희가 여태까지 헐리우드 영화 하면서 무슨 공식처럼 이야기했던 것들이 있죠. 화이트가 거의 구십 퍼센트 라인에 다 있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했었는데요. 어, 미셸 공드리 감독 작품들은 전체적으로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런 거 없이 거의 끝까지 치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작품 내내 이 하이라이트가 거의 뭐 표현 범위를 넘어서는 그 수준까지 이렇게 올라가 있도록 표현되어 있는 것들을 많이 보실 수 있고요. 어, 앞서서 헐리우드식이었다면 아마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됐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어떤 밝은 부분이 하얗게 날아가도록 표현하지 않는 것들이 어떤 헐리우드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방식이라면 이 영화에서는 이런 것들을 그냥 과감하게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쓴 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지금 이 콜랭이 머무르는 집의 풍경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뮤직비디오 색감에 비해서는 비비드함이 덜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 영화에서 이 정도 색감이 그렇게 채도가 낮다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그리고 채도가 낮은 것보다 일단은 오만 사물, 사물들의 각각의 색들이 살아있는 어떤 공간들을 보여주죠. 지금 앞서서 이런 타자치는 공간도 여기 각각 색색의 조명들이 켜져 있고 어떤 사람들의 옷 색깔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이런 것들처럼 이렇게 비비드한 이미지들을 만들기 위해서 벽은 파란색, 그 다음에 뭐 노란색 가구, 뭐 이런 것들, 빨간색 음식, 이런 것들이 색색이 퍼져 있어서 이 비비드한 상황들을 많이 보여줍니다. 지금까지 보시면 전체적으로 굉장히 밝은 빛들이 들어오면서 사람들이 입은 옷들도 대체로 좀 비비드한 편이에요. 그리고 그 집 안에 장식하고 있는 되게 색깔들이 많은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일부러 되게 채도가 높은 가구들 위주로 배치를 해놓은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영화 보시면 이제 사랑에 빠져서 청혼하는 장면도 되게 웃기게 표현돼요. 둘이 서로 콜랭은 클로에게 청혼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고, 클로에는 콜랭이 나한테 청혼했으면 좋겠는데 콜랭이 뭔가 어려워하는 것 같아, 뭐 이런 얘기를 하다가 둘이 되게 스케이트장에서 어처구니 없는 사고로 다치게 돼요. 부딪히면서. 그래서 둘이 쓰러진 상태에서 나랑 결혼해줄래? 그랬더니 이제 클로에가 좋아! 라고 얘기하는 장면이거든요. 그래서 청혼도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요. 서로 다친 상태에서 이렇게 이루어지고, 그 뒤에 콜랭이 클로에게 이제 꽃을 선물하기 위해서, 근데 나중에 이 꽃이 처음에는 이거는 내가 사랑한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어떤 만든 꽃밭의 느낌이었다면 나중엔 이 꽃이 약이 되기도 하는데요. 여기서 보여주는 그림 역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영화에서 비비드함, 비비드함을 제일 잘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생각하는데, 꽃을 고르는 장면이 진짜 아날로그틱하지만 판타지함을 살릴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보여줘요. 지금 보시면 꽃들이 바뀌거든요. 꽃들이 바뀌는 게 합성으로 이런 것들이 삭 하고 바뀌는 것이 아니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떤 바퀴 같은 거에 꽃들 매달아가 뒤집는 것처럼 보이죠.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지금도 보시면 꽃들 이런 것들을 돌리는 도중에 사람의 계속 바뀌는 것들을 보실 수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서 여기도 지금처럼 꽃들이 계속 돌아가면서 무슨 바퀴 돌아가듯이 꽃들이 이렇게 바뀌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은 합성으로 한다기보다 직접 이런 장치를 만들어서 돌리면서 나오는 이런 느낌들 때문에 더 동화 같은 느낌이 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해볼 수 있는 장면들이고요. 이렇게 해서 뭐 꽃들로 가득 찬 곳에서 뭐 같이 살아가게 되는 지점까지, 거의 이런 지점까지를 이제 비비드함, 운명적인 사랑을 시작하는 비비드한 단계로 보여줍니다. 여기까지는 계속 행복해요. 여기까지는 콜랭은 뭐 남부러울 것 없이 잘 사는 사람이고, 클로에 같은 경우는 되게 사랑스럽게 나와서 그 둘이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 신데렐라 스토리 같기도 하지만 뭐 잘 사는 남자와 그다음에 이제 사랑스러운 여자가 만나서 그냥 남자가 열심히 베풀면서 뭐 사랑을 주고받는 그런 내용으로 나옵니다. 여기까지는 뭐 그렇게 특이한 느낌은 들지 않아요. 이미지에서의 특이함을 제외하고 서사적인 특이함은 드러나지 않아요. 그러면서 이제 이들이 결혼을 하려고 준비를 하기 시작합니다. 결혼 장면도 굉장히 독특한데요. 지금 보시면 여기서부터가 재생을 해서 보시면 네, 지금 이런 식으로 스톱모션이 진행됩니다. 이 영화 같은 경우는 이 아날로그틱한 느낌들을 더 살리기 위해서인지 몰라도 스톱모션 효과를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꼭 여기서만 사용한 건 아니고 미셸 공드리 감독이 기본적으로 이런 스톱모션틱한 효과를 이용한 걸 좀 즐기는 것 같아요. 이런 장면들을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결혼식에 들어가기까지, 결혼식에 들어가기까지가 아마 비비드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혼식이 시작되면서부터는 이제 파스텔, 이제 파스텔이라는 표현을 이제 줄거리상으로 표현하게 되는데, 요 파스텔 보시면요, 어떤 기능이 있어요. 차에 기능이 있으면 이렇게 방울 같은 것들이 쭉 생기면서 바깥들이 이렇게 파스텔, 근데 이걸 파스텔 톤이라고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여기서 영화에선 파스텔이라고 표현을 하니까요. 이렇게 해서 파스텔 톤으로 이렇게 보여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앞서서 보여주는 형형색색의 색깔보다 따뜻한 느낌들이 들면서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좀 포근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그림들을 이제 파스텔이라고 하지 않나 싶습니다. 줄거리상에서는 클로에와 결혼에 성공한 콜랭, 이런 모습들, 그런 어떤 사랑을 이어가는 과정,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데요. 영화에서 결혼하기 전까지 되게 행복했다면 결혼하면서부터는 생각보다 조금 이미지 전개들이 빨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결혼해서 행복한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 거의 한 뭐 비비드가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였다면 한 십 퍼센트 정도의 파스텔을 보여주는 시간을 지나고 나서 거의 바로 모노톤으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